안녕하십니까. 오늘서부터 자바 언어를 이용한 웹 프로그래밍 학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웹 프로그래밍이 무엇인지, 웹 프로그래밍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 프로그래밍 개요와 동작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합니다. 첫 번째, 웹 프로그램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고요. 다음에 프로토콜과 IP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다음에 마지막으로 웹 프로그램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웹 프로그램이란 무엇이냐? 자, 우리가 집에서 또는 학교에서 또는 회사에서 이렇게 본인의 PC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PC를 본인의 PC, 개인 PC를 사용하는 것 외에 우리는 서버란 것도 있고요. 또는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그런 많은 브라우저가 내장되어 있는 많은 컴퓨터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컴퓨터가 이렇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 이것을 우리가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인터넷 서비스, 많은 네트워크 안에 많은 서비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인터넷 서비스란 것을 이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인터넷 서비스, 네트워크가 연결, 서로 서로 컴퓨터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네트워크라고 하고요. 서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정보를 주고받아요. 그런 것을 우리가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럴 때 웹 프로그램이란 무엇이냐면 어떤 PC에서, 특히 우리는 브라우저를 뜻합니다. 그런 PC에서 어떠한 다른 서버, 다른 컴퓨터로 어떠한 정보를 요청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리퀘스트라고 하고요. 우리가 어떠한 정보를 요청을 하면 서버는 그에 대한 응답을 다시 해줍니다. 누구한테? 요청을 한 쪽으로 이렇게 response, 응답을 해주게 됩니다. 이럴 때 이것을 우리가 전체 흐름을 웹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웹 프로그램이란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해서 서로 다른 구성 요소들, PC 등 이 통신할 수 있는 무엇? 프로그램을 뜻하는 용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학습하게 될 웹 프로그램은 뭐예요? 서로서로 컴퓨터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을 때 한쪽에서 무엇인가를 요청을 해요. 리퀘스트죠. 그러면 요청한 것을 막 데이터를 분석하고 가공하고 다시 조합해서 만듭니다. 그 만든 데이터를 다시 요청한 곳으로 응답, response 해주게 됩니다. 이런 과정, 요청했을 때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고 뭔가 다시 만들어서 다시 응답해 주기까지의 과정, 그 과정을 만드는 것을 우리가 웹 프로그래밍 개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그럼 웹 프로그램이 무엇인지는 알았어요. 누가 요청을 하면 그 요청에 맞게 데이터를 수집도 하고 가공도 하고 꾸미기도 해서 다시 데이터를 쏴주는, response 해주는 과정이라고 그랬는데요. 웹 프로그래밍을 하는 언어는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Java를 이용한 웹 프로그래밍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Java를 이용하게 되면 JSP와 servlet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프로토콜과 IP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프로그래밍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웹 프로그래밍과 관련된 기본적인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그런 용어들을 뭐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다 알 필요는 없지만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중에서 꼭 우리가 먼저 학습하기 전에 알아야 될 용어들, 프로토콜과 IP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인터넷 객체가 있고요. 이 인터넷 객체가 웹서버로 어떠한 데이터를 리퀘스트, 요청을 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면 웹서버는 데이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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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공하고 조합해서 다시 response, 인터넷 객체에다가 응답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럴 때 서로 통신하는 거죠. 그러니까 통신을 할 때 서로 간에 규약을 정해놓고 통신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외국 사람과 통신을 하게 되면 중간에, 그죠? 외국 사람과 얘기를 하게 되면 중간에 어떠한 정확한 서로 간에 통역을 해줄 수 있는 뭔가 매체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런 거와 비슷하게 우리가 인터넷 객체가 어떤 거인지 몰라요. 브라우저가 될 수도 있고 뭐 메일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 이렇게 request 요청하고 응답할 때 서로 간에 통신하는 규약을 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통신 규약을 우리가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토콜은 통신을 하기 위한 규약으로 HTTP, FTP, SMTP, POP 등등이 있는데요. HTTP는 바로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브라우저 있죠. 브라우저에서 어떠한 웹사이트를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그 웹사이트에 그림과 글과 또는 동영상 등으로 응답을 하게 되죠. 그러한 우리가 어떠한 요청을 했을 때 하이퍼링크를 이용해서 어떠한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등으로 우리한테 응답을 해주는 것, 그런 것을 우리가 HTTP 프로토콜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FTP 프로토콜 이런 것도 있어요. 자, 이런 건 뭐겠어요? 파일 전송. 우리가 어떠한 응답을 요청을 하게 되면 서버 쪽으로 FTP 프로토콜이라는 통신 규약으로 요청을 하게 되면 HTTP 프로토콜과 달리 얘는 파일 자체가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파일을 웹서버 쪽으로 보낼 수도 있고 또는 웹서버는 아니고 서버 쪽으로 서버에서 다시 파일을 내가 내려받기도 됩니다. 그래서 FTP가 File Transfer Protoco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파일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것은 글과 텍스트와 그림이 하이퍼링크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죠? 자, SMTP와 POP는 메일과 관련된 그런 프로토콜입니다. 메일을 주고받는 그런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통신 규약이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통신 규약들이 있고요. 그럴 때 우리가 중점적으로 웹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중점적으로 사용하게 될 프로토콜은 HTTP 프로토콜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브라우저를 통해서 서버에 어떠한 데이터를 요청을 하고 그것을 브라우저를 통해서 다시 response 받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IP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IP는 뭐냐면 전 세계에 많은 서버와 많은 PC가 있습니다. 인터넷이라는 거는 그 PC가 서로서로 연결되어서 서로 데이터를 요청하고 다시 response, 응답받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 내가 저쪽 어디 다른 곳에 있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구글이라든가 아니면 네이버 또는 다음 같은 그런 서버에 내가 어떠한 데이터를 필요로 해 라고 요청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럴 때 그 컴퓨터마다의 주소를 알아야지 우리가 어떠한 주소로 찾아가서 데이터를 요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어떠한 컴퓨터의 특정한 주소, 그 주소를 우리가 IP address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IP address는 숫자로 표현이 되어지는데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네이버 사이트에 들어가기 위해서 숫자로 표현된 네이버 서버 IP 주소를 알고 외우고 있어야 된다. 또는 구글의 서버 IP 주소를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굉장히 복잡하겠죠. 숫자는 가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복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DNS 서버란 걸 둬요. DNS 서버는 우리는 브라우저에 네이버 사이트에 들어가기 위해서 네이버 서버의 IP 주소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고 뭘 입력해요? 영어로 네이버닷컴이라고 입력을 하죠. 그렇게 네이버닷컴이라고 입력을 한 것을 갖다가 해당하는 IP 주소로 다시 변환을 해줍니다. 마치 IP 주소가 네이버닷컴이라는 영어로 매핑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사용자들은, 외부에 있는 사용자들은 네이버 서버의 IP 주소를 외우고 다닐 필요가 없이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영어 단어 네이버닷컴이라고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컴퓨터 서버는 IP 주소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매핑하고 있는 DNS 서버를 이용해서 우리는 쉽게 쉽게 컴퓨터를 찾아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알아보면 IP, 해당 IP 주소를 가지고 웹서버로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럴 때 이 웹서버에는 서버에는 프로그램이 구동되고 있는 프로그램이 여러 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웹 서버 IP 주소를 가지고 딱 들어왔더니 또 찾아야 돼요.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이 프로그램 1번인지 2번인지 3번인지 4번인지 찾아야 됩니다. 또 이럴 때 각 프로그램을 찾아가는 경로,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포트라고 그래요. 포트. 포트는 사전적인 용어로는 그 배가 들어오는 선박의 항구, 그걸 갖다가 우리가 포트라고 그러죠. 그래서 많은 많은 프로그램 중에 어느 곳으로 들어갈지를 선택해 주는 거, 그것을 우리가 포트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 밑에 보시면 도메인이 하나 나오는데요. http 그 다음에 슬래시 슬래시 www.google.com 80의 index html 이러한 주소, 웹사이트 주소가 있다고 할 때 이 웹사이트 주소를 한번 분석을 해보면 먼저 HTTP란 거는 프로토콜, 우리가 방금 살펴봤던 프로토콜, 어떠한 HTTP는 어떠한 프로토콜이에요? 글씨나 그림이나 동영상 등을 이용해서 어떤 사용자가 request 요청한 것에 대해서 다시 응답을 해주는 하이퍼텍스트를 이용한 응답을 해주는 그러한 통신 규약이었죠. 그래서 통신 규약이 먼저 나온 거고요. 다음에 WWW는 World Wide Web 서비스예요. 그래서 인터넷에는 인터넷에 굉장히 많은 서비스가 존재를 합니다. 그럴 때 World Wide Web 서비스를 이용하겠다. 그리고 뒤에가 도메인입니다. 아, google.com. google.com이라는 도메인이 입력을 하면 DNS는 google.com과 매핑되어 있는 구글 서버 IP 주소를 자동으로 찾아줍니다. 이게 DNS 서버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뒤에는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왔으면 그 서버에 어떠한 프로그램을 실행해야 되는지, 어떤 프로그램을 찾아가야 되는지 포트 번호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포트 번호가 나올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는 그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많은 파일들이 있을 텐데요. 그 많은 파일들 중에 가장 먼저 내가 찾아가야 되는 파일이 이렇게 경로, 파일명 또는 디렉토리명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나는 google.com, 구글 홈페이지 들어가기 위해서 주로 google.com 여기까지만 입력을 하죠. 이 뒤에 포트 번호하고 index.html이라는 경로, 파일의 경로는 입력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com까지만 입력을 하면 이 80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붙어요. 브라우저가 알아서 80을 기본 포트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이지 않아도, 굳이 브라우저에 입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요. index HTML은 이 google.com 서버의 프로그램에 가장 먼저 들어갔어요. 들어갔을 때 굉장히 많은 파일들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그 많은 파일들 중에 가장 먼저 실행해야 되는 파일은 index.html이다 라고 서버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com까지만 우리가 타이핑을 하고 구글 서버로 접속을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index.html이 실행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프로토콜과 IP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거와 연관지어서 우리가 흔히 우리가 매일같이 자주 사용하는 도메인의 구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의 가장 중요한 부분, 웹 프로그래밍을 우리가 하는데 웹 프로그래밍의 동작 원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화면을 잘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고 웹 프로그래밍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잘 이해를 하시고 개발을 함에 있어서 내가 지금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부분을 개발하고 있는지 꼭 잘 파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유저가 있어요. 사용자죠. 그죠? 사용자, 여러분들이 여러분 PC에서 무엇인가 데이터를 찾기 위해서 요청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나 또는 구글에 어떠한 데이터가 필요해서 검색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검색한 것은 리퀘스트예요. 리퀘스트, 요청입니다. 어디로 요청을 해요? 해당하는 서버로 요청을 하게 됩니다. 네이버면 네이버, 구글이면 구글, 다음이면 다음, 야후면 야후 서버로 내가 궁금한 뭔가 검색 키워드가 전송이 되면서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요청을 한 데이터는 판단을 해요. 데이터베이스로부터 어떠한 데이터를 가져올 건지 아니면 그렇지 않을 건지를 판단합니다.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뭔가 데이터를 가져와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경우에는 웹서버는 데이터베이스로 query를 날립니다. 어떤 거 어떤 거 데이터 좀 줘. 그러면 다시 result, 응답을 하게 되고요. 그죠? 응답을 받은 웹서버는 다시 response에서 이렇게 처음 요청한 그 사용자 유저한테 응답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전반적인 내용인데요. 자, 웹서버와 그 브라우저 유저가 통신할 때는 HTML, 우리가 HTML, 우리가 웹브라우저를 구성하고 있는 그 문서의 문서입니다. 그 문서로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 웹서버 안에 있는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용자가 어떠한 요청을 했을 때 그 요청한 데이터가 특별하게 가공을 하거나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동적인 파일, 그냥 HTML로 보여주면 돼요. 그러면 정적인 데이터 HTML로 그냥 보여줄 뿐입니다. 하지만 사용자가 요청한 데이터를 어떤 그 데이터에 대해서 따로 수집하고 가공하고 뭔가 조금 변화를 줘야 돼요. 그럴 때는 동적인 데이터라고 해서 웹 컨테이너로 데이터를 보냅니다. 그러면 웹 컨테이너에서는 데이터를 새로 수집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공하기도 하고 변형을 줘서 새로운 데이터를 뽑아내요. 물론 새로운 데이터를 뽑아내서 결과적으로는 HTML로 응답을 하겠지만 새로 데이터를 가공한다고 해서 여기 이곳을 동적 데이터라고 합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하면 사용자가, 우리는 지금 웹서버에 있는 웹 프로그래밍을 개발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사용자가 우리 내가 만든 프로그램에 request를 하는데 그냥 정적인 데이터를 원해요. 그러면 그냥 순수하게 HTML 파일로 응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뭔가 예를 들어서 데이터베이스로부터 뭔가 데이터를 가져와서 새로 화면을 만들어야 돼요. 그런 새로운 가공을 하게 되면 웹 컨테이너라는 것을 우리가 준비를 해놓고 웹 컨테이너에서 데이터를 만들어서 그것을 다시 HTML로 만든 다음에 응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웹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처음 살펴봤던 내용과 두 번째 살펴봤던 내용은 그냥 우리가 웹 프로그래밍을 하는 개발자라면 그냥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맨 마지막에 살펴본 웹 프로그램의 동작 원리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지 그냥 정적인 데이터를 보일 뿐이다. 그러면 그냥 HTML로 응답을 하면 되겠고요. 다음에 그렇지 않고 뭔가 데이터를 가공을 해서 응답을 해야 된다. 그러면 웹 컨테이너란 걸 이용해서 동적 데이터로 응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